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오늘은 좀 제가 녹화를 많이 하네요. 이번 시간에는 제목을 그렇게 한번 달아봤어요. 50 넘어서 투자하면 안 되는 부동산. 50 넘어서 투자하면 안 되는 부동산. 이건 제 생각이에요. 또 여기다 막 댓글 달고 악성 댓글 달고 그러지 마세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보고 느낀 거, 그다음에 환금성 여러 가지 이제 여건들을 고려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신도시가 생기잖아요. 신도시가 생기면 신도시 상가 최소 5년, 10년이 되기 전에는 투자하지 말자. 제가 요 근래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게 뭐죠? 배곧 신도시, 자, 목감 신도시, 그런 것들 경매 나온 것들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배곧 신도시는 평당 3천만 원씩 분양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반가격에도 안 가져가요. 반가격에도. 1층 대부분 다 공실입니다. 어느 신도시가 안정이 되려면 최소한 5년 이상 걸려요. 5년, 10년 이상은 걸립니다. 그러기 이전에는 절대 초창기에 들어간 사람들은 대부분 다 까먹고 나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신도시 상가는 1층은 그나마 괜찮을 수 있어요. 1층은 그나마 괜찮은데 2층 이상들은 정말 조심하자. 그런 걸 얘기하고 싶고요. 50 넘어서 투자하면 잘못하면 인생 정말 쪽박찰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두 번째, 오피스텔. 오피스텔 투자하지 말자. 대부분 저희 사촌 뭐 누구라고 실명은 거론하지 않겠는데 그 누님께서도 그 저기 동탄에 오피스텔 하나 분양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번에 결혼식 때 갔는데 그러면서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오피스텔은요, 사실은요, 빛 좋은 개살구예요. 빛 좋은 개살구. 이건 환금성이 없어요. 환금성이. 처음에 분양하는 회사에서 수익률 보장 뭐 얼마 어떻게 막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내가 오피스텔 1억에 분양받았어요. 그러면 대부분 융자를 뭐 대부분 풀로 찰 거예요. 7천이나 뭐 5천, 자 7천 받았다고 해요. 그러면 보통 오피스텔 요즘 한 50만원 하나요? 좋은데 역세권 같은 경우 50만원 하죠. 그러면 7천 받았으면 이자 한 30만원 나가죠. 그죠? 이것저것 부대비용, 중개수수료 뭐 어쩌고저쩌고 이것저것 나가고 그러면 50만원에서 30만원 빼면 20만원 남잖아요. 물론 3천만원 투자해가지고 월 20만원 번다면 좋아요. 이것은 계산상인 거예요. 실질적으로 부대비용 빼고 나면 실질적으로 10만원이나 남나?
그죠? 오피스텔 저도 소유해봤는데 정말 오피스텔은 투자의 가치로는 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환금성도 없어요. 왜? 토지 지분이 적다 보니까 이게 오피스텔은요, 상업지역에도 많이, 상업지역에 대부분 건설하게 되잖아요. 상업지역에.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아무데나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 어느 때든 어떤 건설업자든 누구나 다 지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매매도 잘 안 돼요. 매매도 잘 안 되고 나중에 노년에 내가 뭐 한 달에 50만 원이라도 벌자, 한 채 사가지고 저 소액 투자로 이렇게 생각했다면은 이 생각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자 떼고 차포 떼고 나면 결국에는 부동산이라는 건 그래요. 토지가 있으면, 그죠? 토지가 있으면 토지 가격이 오르고 건물 가격은 감가되고 그렇게 하면서 결국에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토지 지분이 많다고 하면 결국에는 부동산이 상승하거든요. 그렇지만 상업시설이라든가 이런 오피스텔은 토지 지분이 뭐 한 평, 두 평밖에 안 되잖아요. 건물 감가가 더 빠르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50 넘어서 투자하면 안 됩니다. 50 넘어서. 이런 것들은 자기 자산을 갉아먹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조심해야 될 거예요. 조심해야 될 거. 어떤 학원이나 아니면 뭐 토지개발 이런 전문가들이 강의하는 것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혹해요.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혹해요, 사람들이. 야, 토지개발 임야 사가지고, 싼 임야 사가지고 개발하면 얼마의 차익이 있네. 여기에는 많은 함정이 있어요. 그죠? 개발이익 환수라든가 아니면 뭐 다양하게 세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실질적으로요, 내가 만약에 1억짜리 땅을 사서 10억에 팔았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자기 이득이 한 2억이나 될라나? 2억도 안 될 거예요. 마음고생은 겁나게 하면서 남는 것은 쥐꼬리만큼 세금 떼고 차포 떼고 나면은 없어요. 이것도 잘 팔렸을 때, 성공적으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됐을 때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원이나 또는 이런 토지개발 전문가들이라고 하면서 막 유튜브에 강의하는 사람들 있죠. 그런 말들은 여러분들께서 심사숙고해서 판단해서 같이 공동투자를 하든 토지개발을 하십시오. 토지개발 잘못해서 쪽박찬 사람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저. 그죠? 잘못하면 내가 벌었던 뭐 20, 30억 쉽게 날릴 수 있는 게 토지개발이고요. 돈이 쉽게 묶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50세 이상에서 투자하면 안 되는 것들, 이런 토지개발이라든가 아니면 학원에서 공동투자 유도한다거나 아니면 공동투자해서 토지개발한다든가 또는 공동투자해서 경매 입찰 들어간다든가 이런 건 정말 조심하십시오. 서로의 의견들이 다 다르고 가는 길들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돈이 한참 동안 묶일 수 있고 제대로 정말 잘못 걸리면 돈도 잃고 사람도 잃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맹지인 토지 있죠. 맹지인 토지. 어떤 사람들은 강의를 하면서 그래요. 맹지를 물론 맹지도 아닌 걸로 만들면 대박 나겠죠. 그럴 가능성이 있고 100% 그럴 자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도전하십시오. 왜? 그것은 황금알을 낳는 거이니까. 그렇지만 맹지인 뭐 토지라든가 아니면 임야라든가 아니면 농지라든가 이것을 뭐 맹지를 탈출한 어떤 그런 거 강의하는 분들 말에는 절대 현혹하지 마시고요. 잘못하면 맹지가 안 되면 어떻게 할 건데요. 이게 뭐 사람이 하는 건데 안 될 일은 없겠죠. 그렇지만 그만큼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맹지인 토지는 자기가 100% 확신이 없으면 또 기존에 뭐 확약서라든가 아니면 계약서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도전하지 마십시오. 그죠? 힘듭니다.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요즘 한참 분양을 많이 하고 있죠. 빛 좋은 개살구, 지식산업센터 또는 아파트형 공장. 이거 환금성 없습니다. 매매 안 돼요. 매매도 안 되고 환금성도 안 돼요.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오피스텔하고 비슷한 거예요. 오피스텔을 투자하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그런 성향이 뭐겠어요? 아파트 살 돈은 부족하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거 뭐 없나? 여기 기후 저기 기후 하다가 결국에는 오피스텔 사는 거거든요. 지식산업센터도 마찬가지예요. 아파트형 공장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거 대부분 경매 나오는 것들 보면 아파트형 공장, 지식산업센터 경매 많이 나옵니다. 서울에 있는 것들은 괜찮다고 봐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서울 내에 있는 것들은 괜찮다고 보는데 그 외 서울 외곽 지역에 있는 것들 있죠. 위성도시 쪽 이하에 있는 것들. 그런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아파트형 공장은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서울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환금성이 되게 좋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괜찮지만 서울 외지역에 있는 부동산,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은 나오는 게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특별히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이런 그 경기도에 있는 다세대 빌라죠, 빌라. 뭐 앞 이렇게 다세대 빌라가 있는데 각 호별로 개별 등기된 것들 있죠. 요런 거 뭐 한 20채 잡아가지고 싸니까 뭐 안산 같은 경우 다 빌라 다세대 다 제가 지금 여기 띄워놓은 거 있죠. 여기 화면에 띄워놓은 거 다 빌라 다세대예요. 뭐 다 1억대, 1억 미만도 있고, 그죠? 요런 거 다세대 빌라. 요것도 환금성 없어요. 지금은 말 그대로 집이 남아도는 시대예요, 이제는요. 그죠? 이제 제3기 신도시 들어서고 정말 200만 가구 들어서고 지금 현재도 남아도는 시대지만 왜 집을 계속 짓냐면 말씀드렸죠. 두 채 이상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800만 채가 된다고요. 그것만 반절만 나와도 집은 대한민국 집은 해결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국가에서 추구하는 게 그거예요. 전 국민이 그래도 민주주의 사회니까 집 소유하는 걸 며칠씩 소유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뭐 아무리 규제를 강화해도 집 안 내놓는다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공급으로 때려 부셔야죠. 그 막대한 그 벽을 공급으로 때려 부는 거예요. 지금 3기 신도시라든가 이런 것들, 뭐 도시형 생활주택 아니면 뭐 이런 규제를 완화하는 것들, 그리고 그런 정책을 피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은요, 주택 보급률이 아파트가 지금 뭐 널리, 여러분 한번 지나가 보시죠. 제 집뿐만 아니라 다 아파트가 넘쳐나요. 그런데 전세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월세 살고 있는 사람도 많고. 이미 아파트는 대한민국 포화 상태고요. 더 이상 집 안 줘도 돼요. 아파트는 사실은요. 이미 주택 보급률이 110%를 넘었기 때문에 다른 물론 이제 선호하는 주택이 아파트다 보니까, 그죠? 아파트다, 이런 빌라나 다세대보다는 선호하는 주택이 아파트다 보니까 아파트가 매매도 잘 되고 순환도 잘 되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가격이 형성돼 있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만약에 진짜 뭐 법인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 임대 물량, 또 1가구 2주택 이상 보유하고 있는 물량 합치면 800만 호가 넘습니다. 이 물량의 진짜 3분의 1만 나와도요, 아파트값 제가 봤을 때는요, 장담 못해요, 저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빌라 다세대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 넘어서 투자하면 안 되는 부동산 제 나름대로 한번 해봤어요. 신도시가 생기면 신도시 내 상가, 그 다음에 어떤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좀 케이스마다 틀리긴 해요. 그렇지만 오피스텔도 투자하는데 자기 돈 아니면 투자하지 마시라 이거예요. 그렇죠? 세 번째는 아까 이제 뭐 그런 학원이나 아니면 토지개발업 이제 강의하는 사람들이 공동투자 유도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썼지? 아, 맹지인 토지. 맹지인 토지, 뭐 농지가 됐든 임야가 됐든 뭐가 됐든 어쨌든 맹지인 토지는 사지 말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 아파트형 공장이라든가 지식산업센터 이런 것들은 환금성이 극히 약함으로 서울 외지역은 웬만하면 투자를 자제하자. 서울은 괜찮다고 봐요. 저는 제가 볼 때는 지식산업센터는 서울은 인구가 워낙 밀집돼 있고 또 한정된 땅이 있다 보니까 가치가 있어요. 서울은 아파트도 그렇고 웬만한 부동산은 다 가치가 있지만 서울 외곽 지역들은 가치의 희소성에서 보면 많이 딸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투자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제 서울 지역 외에 그 경기도 시 지역에서 다세대 빌라 쪼개져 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투자하시면 이런 거 싸니까 뭐 한 20개 잡아서 융자 빵빵 얻어가지고 20개 잡아서 임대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잡는 순간 환금성 많이 떨어질 겁니다. 또 좀 특히 조심해야 될 어떤 부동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보면 사실은 투자할 만한 게 없죠. 왜? 이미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 부동산은 정말 이제 투자할 곳이 딱딱딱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한번 힌트 한번 드릴까요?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제 강의가 조금 이제 10분, 15분까지 기다리긴 했는데, 자, 저한테 만약에 2억이 있어요. 저한테 만약에 2억이 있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걸 부동산에 투자하면, 부동산에 상가를 투자하면 보통 100만 원의 수익이 나오잖아요. 5% 정도 잡았을 때. 그러면 100만 원의 정도, 100만 원이죠. 100만 원 수익을 취할 것이냐, 아니면 2억 투자를 해서 자기의 노동력 조금 투자해서 정말 1년에 한 달에 400을 벌 것이냐, 이 차이거든요. 그죠? 이 차이예요. 만약 여러분 여러 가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50대 이상에는요, 만약에 이런 데가 상가를 가지고 있다. 물론 이제 국민연금 받는 분도 있고, 뭐 이제 공무원연금 받는 분도 있고, 나름 많지요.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그 상가를 소유하고 있다든가 아니면 뭐 이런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면요, 연금 수령액이 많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많은 또 세금도 더 부담이 가중될 수 있고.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투자를 했는데 자기 노력을 투하해서 요 정도 벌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좀 부동산을 좀 많이 연구하다 보면 앞으로 우리 사회가 가야 될 길은 바로 이런 것 같아요. 요렇게 뭐 2억 4억을 투자해서 임대소득을 누리는 것도 좋지만 요렇게 이제 약간 부가를 창출할 수 있는 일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60, 70까지는 일을 하잖아요. 50 넘었어도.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좀 장기적으로 계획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이런 말씀을 드려봤어요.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틀리고 또 미래를 보는 눈이 틀리기 때문에 저는 제가 보는 이제 주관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니까 뭐 이것이 전적으로 맞다고는 볼 수는 없으니까 만약에 여기 자기하고 맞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제 생각이 이렇게 정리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그래. 저한테 똑같은 2억이 있다. 만약에 내가 60 이상의 노년을 대비해서 투자를 한다면 저는 제 노력과 경험, 그 다음에 노하우를 합쳐서 이 돈을 벌지 이런 임대 수익을 얻지는 않겠습니다. 그죠? 수익률 차에서 보통 4배 정도 차이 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좀 현명하게 부동산을 연구하는데 여기서 혹하고 저기서 혹하고 그런 얘기 듣다 보면 제 부동산이 제대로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부동산 경매를 전문적으로 하지만 그래도 부동산 경매도 제가 뭐 확신이 없는 것들, 돈이 안 되는 것들은 낙찰 안 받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소개 안 시키고, 그리고 향후 가치가 없는 것들도 잘 소개를 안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당장 눈앞에 보이는 권리 분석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동산은 미래 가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죽을 때까지 일해야 되는 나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인드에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물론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이런 얘기하면 저 미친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는 있지만 이건 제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상처받으니까 악플 달지 마세요. 아셨죠? 네, 고맙습니다.